자, 이분은 더 램지라는 게임을 준비했고요. 이 게임이 데모 버전이 있어서 데모 버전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게임 귀엽죠? 자, 이 부 바로 더 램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모험은 저 멀리 있는 행성 다람지구의 도토리 마을에서부터 시작되었어. 다람지구는 대기근으로 인해 식량이 부족했어.
다람쥐 맞지? <laughs>
큰일이야, 큰일. 윌러 박사님이 납치됐어.
페퍼.
박사님과 발명품도 같이 사라졌어. 이건 분명 캐스터 박사가 벌인 일이 틀림없어.
내가 연구실을 찾아가 볼게.
아, 이게 아래키 누르고 있으니까 바닥 붙어있는 거 봐. <laughs>
기억나? 여기 있는 폐허 말이야.
여기 폐허 말이야.
예전에 쫓겨난 캐스터 박사의 연구소가 있던 자리였잖아. 끔찍한 기후변화 장치 따위를 만들어 난리를 치더니 이젠 납치범이 되었다지? 어쩐지 바로 옆에 있는 윌러 박사님의 연구실을 자주 훔쳐보더라니.
바로 옆에 있는
어머, 참 별꼴이야.
어, 맞습니다.
정말이잖아.
근데 풀더빙인지까지는 몰랐어.
박사님도 쳇바퀴도 사라졌어. 정말 누군가 납치했을지도 몰라.
풀더빙이에요. 획득. 홀트 팝콘
이건 박사님의 발명품. 그 노트를 바로 거기에서 주워온 거야. 박사님이 개발하신 발명품들의 연구자료와 코튼건의 사용법도 여기에 적혀 있었어.
이거 그러면 훔친 건가요?
훔친 거 아닌가요? <laughs>
훔쳤다니 빌린 물건이라고 해야겠지? 이건 모두의 생명이 달린 문제니까.
그래, 빌린 물건이야, 빌린 물건.
그렇게 나는 연구실에서 발견한 코튼건으로 박사님을 구출하기로 했어.
조사. 코튼건으로 발사, 코트 팝콘은 사물의 높이를 솟아오르게 한다. 이를 발판으로 사용, 사용하면 높은 곳으로 이동할 수 있겠다. 어, 총알이구나, 저기. 볼트넛.
어, 도토리.
뭐야, 다람지구에서 가장 단단한 열매인 볼트넛은 발명품 제작에 없어서 안 될 매우 중요한 부품이다. 볼트넛의 구조를 분석한 결과 이 열매는 잎을 낙하산처럼 사용할 수 있게 바람을 타고 퍼지는 것으로 추정할 수 있었다. 볼트넛의 수급을 원활해진다면 우주 유형 쳇바퀴의 개발이 더욱 빨리 진행될 수 있을 것이다.
다람지구의...
<laughs> 어, 총 생겼다.
음, 그런데 어디로 가야 하지? 아까 발견한 박사님의 노트에 지도가 그려져 있는지 확인해볼까?
이 상태. 연구실에 있던 박사가 사라졌다. 남은 것은 그가 만든 발명품 코튼건뿐. 그 발명품을 빌려 마을 밖으로 나가 단서를 찾아보자. 스탬프가 있네? 아, 중요한 장소, 장소에 스탬프를 달 수 있구나. 중요한 장소에 표시를 다 해야 된다는 거네. 어, 안녕하세요.
오, 그 총은 윌러 박사님의 발명품이지? 박사님은 벽에 붙은 채로 그 총을 여러 번 발사해서 이 절벽을 빠르게 올라가곤 했어.
박사님은 벽에 붙인 채로 느낌이 묘하다?
보여? 다리 아래에 있는 저거 철문을 작동시키는 스위치야. 바깥에 위험한 족제비가 나타나서 문을 막았대.
문을 막고 있대.
정말.
여기 아까 밑으로 내려가야 되죠? 작동.
그만둬! 난 그냥 여길 지나가려는 것뿐이야.
캡틴!
통행료를 내라고, 통행료를!
족제비가 이렇게 큰 생물이었었나? 다람쥐에 비해 몸집이 한 세네 배는 큰 것 같은데? <laughs>
멈춰! 이 길에 주인 같은 건 없어!
귀여워. 갈비네요. 블록을 밀어서 공격을 하라는데 그냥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족제비 아니었어요? 아, 이런 식으로 공격하라고? 오케이, 패턴 쉽네. 아! 미안해 미안해. 아, 패턴 쉽네. 응. 짜잔.
램지, 이렇게 위험한 곳까지 무슨 일이냐? 이상기후로 티포트 섬이 황폐화되니 여행객들이 없어졌어. 그래서 유람선 일은 접고.
아.
정말 슬픈 일이네요.
나 근데 그 와중에 여기 점프하다가 말 걸려져가지고 이런 <laughs> 버그 걸렸어.
혹시 이 주변을 산책하시면서 윌러 박사님을 보셨나요?
<laughs>
윌러라, 처음 듣는 이름이군. 마지막 운항 때 흰색 가운 입은 손님을 봤긴 했는데 말이지.
흰색 가운이요? 실험실에서 입는 옷 같은 거요?
실험실에 있는 옷 같은 거예요?
그래, 티포트 섬으로 가는 배에 탔는데 아주 큰 짐을 짊어지고 있었지.
당장 티포트 섬으로 가야겠어요.
네, 꿈을 가릴 시간이 없겠군. 자, 그리고 이 뿔피리를 받아. 선착장에서 이 피리를 불면 배를 태워주도록 하지.
고마워요, 캡틴.
이렇게 해서 나는 도토리 마을 바깥으로 탐험을 떠나게 된 거야.
여기 밑에 아까 보물이 있었지? 나무 토막이다.
오호, 어서 맥세.
이거 맥스한테 갖다 주고 마을 이동하자. 어, 고마워요.
다행이네.
다행이네.
이제 모두 밖에 나갈 수 있게 되었어. 감사의 표시로 작은 선물을 주...
더듬이 나침반 설계도? 이거 설마 직접 만든 거야?
더듬이 나침반 설계도는 뭐야?
<laughs> 그럴 리가. 저번에 박사님의 연구소를 구경하다가 슬쩍 했지.
야, 도벽! <laughs> 티포트 섬이네요.
그렇게 나는 박사님의 흔적을 찾아 티포트 섬이라는 곳을 탐험하기로 했어.
와, 도대체 왜 납치범은 이런 끔찍한 곳으로 도망간 거죠?
궁금하지? 그럼 계속 들어봐.
아, 맵에 표시되는 거 편하다.
그거 알아? 불꽃의 씨앗을 던져 넣으면 팝콘처럼 터진다는 사실 말이야.
팝콘이라.
팝콘이라...
코트건 불꽃 쏘면 어떻게 돼?
코튼건을 불꽃에 쏘면 어떻게 될까?
한번 쏴볼까요? 아, 이런 식으로 되네?
체리?
해리?
여기는 어떻게 온 거야?
어떻게 왔긴 캡틴 아저씨 배에 몰래 탔지. 이게 바로 떠돌이 장사꾼이 살아가는 방법이란다.
이거 맞아? <laughs>
게다가 열기가 뭉쳐져서 만들어진 괴물이 있다는 소문도 돌더라고.
야, 괴물을 무찌르면 너도 여기서 장사를 다시 할 수 있을 거야. 기대하라고.
안녕 친구야?
앞이, 앞이 안 보여.
어? 무슨 일이지?
어이, 강도다!
<laughs>
살려줘요!
잠깐만.
아, 박사님의 발명품이 너 때문에 내 물건을 동굴에 떨어뜨렸으니 책임져!
아, 강도가 아니었군요. 제 안경이 저기 동굴 바닥으로 떨어져서.
기다려봐.
그래도 착하다. 안 보인다니까 뭐라 안, 하, 안 하고 이해해줬어.
네가 떨어뜨린 내 물건 찾는 김에 같이 찾아볼 테니까.
내려갑시다.
박사님의 발명품이 없이도.
일단은 총이 없어서 어차피 내려가야 되니까. <laughs> 아, 컬트 팝콘 찾았다.
찾았다! 박사님의 소중한 발명! 이제 안경을 찾아서 밖으로 나가면 되겠어.
안경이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설마 저것이 온몸이 불타는 괴물?
불사조였구나. <laughs>
딱 봐도 말이 안 통하겠군. 얼쩡거리지 말고 비켜!
가 있는 것 같아. <laughs> 안경을 획득했다.
어라, 여기 주변에 핀 빨간 꽃. 박사님의 노트에서 본 것, 씨앗을 총에 넣어 발사할 수 있다고 했지? 분명 어딘가 쓸 곳이 있을 거야.
와, 제 안경을 찾아주셨군요. 아까 강도가 제가 동굴을 구경하는 사이 저를 세게 밀치는 바람에 제가 썼던 안경이 바닥으로 떨어졌어요.
강도라고 해서 미안해요. 강도는요?
어, 그 강도 혹시 거대한 짐을 가지고 있어?
어떻게 하셨죠? 뭘 훔친 것인지 몰라도 짐이 너무 커서 얼굴을 가리더라고요.
아,
설마 그 강도
맙소사! 그 강도를 아나요?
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럼 그 강도요. 정신없이 허우적.
동쪽?
동쪽?
거...
예전부터 그곳에 배가 정박해 있던 것을 보았거든요.
아, 계속 도망, 도망 다니고 있네 지금.
아마 그 배를 타고 어딘가로 떠난...
화나네. <laughs> 지도 획득.
이건 지도잖아.
엠지는 지도와 함께 놓여있는 항해일지를 발견했다. 볼트넛이 자라는 장소 계속 찾고 있다. 일단 가장 확률이 높은 장소는 곤충섬이다. 어.
볼트넛? 윌러 박사님도 그것을 찾아다니고 있었는데 말이지. 납치범이, 납치범은 윌러 박사님을 협박해서 볼트넛의 연구 자료를 빼앗으려는 거야.
원래 박사님이 협박해서 볼트넛의 연구자를 뺏으려 했던 거야.
납치범이 정말 캐스터 박사라면 그 계획은 기후변화 장치로 행성을 난장판으로 만드는 것이겠지. 서두르지 않으면 정말 큰일이 날지도 몰라. 어서 곤충섬으로 가자.
데모 버전 여기까지입니다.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데모 버전이 끝났습니다. 데모 버전이어서 생각보다 빨리 끝난 것 같아요. 출시는 지금 판매는 하고 있거든요. 지금 더 램지 구매 이만 원이면 구매할 수 있다고 하고요. 가장 비슷했던 게임이 우리의 숲과 스컬입니다. 암튼 간에 오늘은 더 램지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엔딩까지 보는 느낌으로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튼 그러면 일단은 데모 버전 여기까지 했으니까 게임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귀엽네.